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제자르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의 모든 소식 전해드리려고 노력하는 제자르의 2024년 8월 17일 두 번째 영상이 되겠습니다. 어제 별 소식 안 뜨겠지? 라면서 방심하며 친구랑 불금을 즐기다가 윌슨 오피셜 속보를 놓친 제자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죄송합니다. 이적 시장이 끝날 때까지 앞으로 집에서 5분 대기 좀 하면서 모든 소식 가장 빨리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그래도 늦은 만큼 어제 토트넘이 영입한 윌슨 오도버트 선수가 어떤 선수인지 다른 채널들에서 전하지 않은 소식 자세하게 전해드리고, 그리고 어제 저녁 공개된 토트넘의 공개 훈련 영상이 있었는데 자세하게 보지 않았다면 눈치채지 못할 장면을 제가 포착하였는데, 그 장면을 보면 손흥민 선수의 골이 레스터와 경기에서 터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떤 소식인지 궁금하시죠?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제 갑작스럽게 오피셜이 뜨면서 토트넘 선수가 되어버린 윌슨 오도버트 선수가 어떤 선수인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로마노 기자가 전한 소식에 의하면 토트넘은 영국과 이탈리아의 여러 클럽의 영입 리스트에 올라있는 프랑스 윙어 윌슨 오도버트에 큰 이적료를 투자했습니다. 고정으로 2,500만 파운드, 그리고 옵션 추가로 500만 파운드, 총 3천만 파운드 530억을 주고 사왔고 10% 매각 조항도 달려있습니다. 5년 계약이고 등번호는 29번이고 메디컬 테스트도 런던에서 완료가 되었습니다. 놀라운 영입이었습니다. 라면서 윌슨을 530억을 주고 사왔다고 밝힌 로마노 기자였습니다. 와, 19살 선수를 530억이란 거금을 주고 사왔다니, 그럼 이 선수가 어떤 선수인지 궁금하실 텐데요. 윌슨 오도버트 선수가 지금까지 뛴 포지션을 보면 좌우 윙어로 뛸 수 있는 선수이고, 심지어 공격형 미드필더로도 뛸 수 있는 공격 쪽에서 다재다능한 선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선수의 장점은 지난 시즌 프리미어 리그 번리에서 뛰었던 스탯을 보면 알 수 있는데, 상대편 박스 내에서 터치를 잘하는 선수이고 드리블 시도를 많이 하면서 상대 수비를 흔드는 역할을 하는 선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도 즉시 전력감은 아닌 것 같다고요. 이브닝 스탠다드의 댄 킬 패트릭 기자에 의하면 오도버트는 1군 스쿼드의 일원이 될 것이고 필요하다면 레스터와 경기에서 스쿼드에 등록될 것입니다. 솔로몬은 아마도 팀에서 우선순위가 더 떨어질 것이고 임대를 떠날 수도 있습니다. 라는 소식이 전해질 만큼 윌슨 오도버트는 즉시 전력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이 선수에 대해서 아직 믿음이 안 가신다고요?
You test me! Do not test me! I'm a Enough moaning! Enough moaning!
그럼 제가 방금 보여드린 대로 선수들이 훈련하는 게 마음에 들지 않으면 욕을 찰지게 잘하는 현재 김민재 선수의 팀 바이에른의 감독 콤파니 감독이 이 오도베르를 칭찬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 뭐라고 칭찬했는지 바로 알아볼까요? 해당 소식은 풋볼 런던을 통해서 전해졌는데 내용을 살펴보면 토트넘은 번리에서 윌슨 오도버트를 영입을 완료한 후에 새로운 시즌에 사용할 수 있는 또 다른 공격 옵션을 가지게 되었다. 완벽하게 숨겨진 거래였지만 토트넘은 재능 있는 프랑스 선수의 영입을 확정지었다. 오도버트는 5년 계약을 맺었고 은돔벨레가 클럽을 떠난 이후에 공석이었던 28번 유니폼을 입게 되었다. 그리고 19살의 윌슨은 2부 리그 개막전에서 번리가 루턴타운을 4대1로 잡고 승리할 때 골을 기록하면서 헤드라인을 장식하였다. 공격형 미드필더로 나온 윌슨은 상대 선수를 제치고 영리하게 마무리하며 골을 기록했다. 오도버트는 루턴의 백라인을 돌파한 후에 침착하게 골을 넣으면서 토트넘에서 무엇을 보여줄 수 있는지를 이미 팬들에게 보여주었다. 오도버트는 공격형 미들, 양쪽 윙어 또는 필요한 경우 센터 포워드로 뛸 수 있기 때문에 엔제 감독에게 앞으로 많은 선택권을 줄 것이다. 지난 시즌 번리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준 오도버트는 토트넘에서 즉각적인 영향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지난 시즌 번리의 감독으로 오도버트를 한 시즌 사용해 본 적이 있는 콤파니 감독은 20대 선수인 오도버트를 엄청나게 높게 평가했고 지난 시즌 오도버트의 재능에 대해서 몇 번이나 털어놓기도 했다. 지난 시즌에 상대팀을 상대로 골을 넣고 승리한 경기에서 콤파니는 오도버트의 잠재력에 대해서 말했다. 우리는 팀의 적응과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하였습니다. 제가 항상 말하듯이 이번 시즌 우리의 영웅이 될 선수들을 기자님들, 당신들은 볼 수 없겠지만 저는 항상 훈련에서 그런 영웅들을 보고 있습니다. 라면서 오도버트가 엄청난 잠재력을 가진 선수라고 비인스포츠와 인터뷰에서 밝힌 콤파니 감독이었습니다. 콤파니 감독은 계속해서 윌슨 같은 선수들은 그런 유형의 선수입니다. 재능이 있는 선수입니다. 그리고 시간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일이 될까요? 아니면 일주일 뒤? 아니면 한 달 뒤? 우리는 윌슨의 재능이 언제 폭발할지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런 선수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5월 초에는 오도버트에 대해서 더 많은 칭찬을 한 콤파니 감독이었는데 오도버트 칭찬에 대해서 매우 조심스러웠는데 그것은 어린 오도버트의 커리어에서 너무 일찍 큰 기대를 받게 하는 것을 피하고 싶었던 것으로 보인다.
그리고 번리 익스프레스와 인터뷰에서 콤파니 감독은 저는 오도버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말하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사람들은 윌슨이 얼마나 훌륭한 선수인지 깨닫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도버트에 대해서 기대감이 커지는 상황을 만들고 싶지 않습니다. 그는 자신의 발전에 필요한 경기 시간을 얻고 있습니다. 아마도 5, 6년 뒤에 다시 어린 시절의 오도버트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좋은 추억이 될 것입니다. 하면서 선수들이 훈련 제대로 안 하면 욕을 찰지게 날리는 콤파니 감독이었는데, 하지만 오도버트에 대해서는 칭찬하면서 엄청난 잠재력을 가진 선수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어디서 이런 족박 같은 19살에 또 유망주를 데리고 왔나 싶었는데, 공격적으로 재능이 있고 솔로몬을 임대로 보내면서 솔로몬의 자리를 뺏을 정도로 즉시 전력감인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와, 이것도 손흥민 선수와 윌슨 오도버트 two shot 기대하게 만드는 순간인데요. 이렇게 토트넘에 대한 기대감이 커진 가운데 어젯밤에 제가 술 마시는 동안 공개된 토트넘의 공개 훈련 장면에서 손흥민 선수의 아주 의미가 깊은 골이 터져 나왔는데 영상으로 보면서 어떤 장면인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편집한 토트넘의 훈련 영상 하이라이트를 보시면 신나서 뛰는 베리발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 보였고, 그리고 뭔가 많은 생각에 잠긴 듯이 달리게 하는 아치 그레이가 포착되었는데 손흥민 선수가 또 안아주면서 빨리 적응시켜줘야 될 것 같아 보였습니다. 그리고 개 미친 스피드로 전력 질주를 하면서 골을 넣어버리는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 보이는 손흥민 선수가 포착되었는데 이런 폼이라면 레스터와 경기 그냥 골을 넣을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솔랑케와 손흥민 선수의 연계 플레이를 볼 수 있는 장면이 나왔는데 영상으로 바로 보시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솔랑케에게 패스를 넣어주는 아치그레이였고, 그리고 솔랑케는 로메로가 자신을 막으려고 하자 바로 뒤에 있던 손흥민 선수에게 패스를 주었고, 손흥민 선수는 one shot one kill로 골을 성공시키면서 골을 넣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솔랑케 패스, 손흥민 골 장면을 당연하다는 듯이 지켜보는 엔제 감독이 포착되었는데 레스터와 경기 손흥민 솔랑케 일을 낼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역대급으로 좋은 훈련 분위기, 그리고 솔랑케와 손흥민의 합작골이 터지자 토트넘 팬들은 다양한 반응을 보여줬습니다. 오도버트 영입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지만 어떤 활약 보여줄지 기대가 되네요. 저는 항상 긍정적인데 토트넘이 이길 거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소니 하트 토트넘. 소니 엄청나게 강해진 우리의 시즌이 시작될 겁니다. 전력 질주하는 소니 미쳤는데요. 스펜스가 훈련 즐기는 것 같은데 좋아 보이네요. 등등 전력 질주하면서 폼이 좋은 손흥민을 보고 환호하는 토트넘 팬들이었습니다. 솔랑케가 패스 안 할 거라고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셨는데 엔제 감독의 지시가 있었을지는 모르겠지만 훈련 장면에서 손흥민에게 패스를 넣어주며 솔랑케 패스, 손흥민 골 장면이 나오면서 레스터와 경기 손흥민 선수의 골 장면 기대가 되는데요. 레스터와 경기 손흥민 골, 솔랑케 골도 나오길 기원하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제자르의 영상 놓치지 않도록 알림 설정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